천년을 넘어 신라의 숨결을 전하는 석조 천문대, 첨성대. 왜 신라는 이런 독특한 건축물을 세웠을까요? 학계에서는 크게 세 가지 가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첫째, 천문 관측 시설 가설입니다. 삼국유사에는 선덕여왕 때 첨성대를 세워 별을 관찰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근 연구, 박창범 교수의 첨성대의 천문학적 기능에 따르면 첨성대의 창구멍 위치와 내부 구조가 당시 별자리 이동을 관찰하기 적합하게 설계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특히 이십칠 단의 석재 층수는 선덕여왕 제이십칠 대 신라 왕위와 연결지어 상징성도 부여됩니다. 둘째, 왕권 과시와 상징물 가설입니다. 일부 학자들, 특히 이익주의, 신라 선덕여왕과 첨성대, 는 첨성대가 실제 과학적 목적보다는 왕권을 신성화하고 권위를 드러내기 위한 일종의 기념비였다고 봅니다. 당시 중국수, 당나라에서도 천문을 통한 제왕 정당성 강화가 유행했는데 신라 역시 이 흐름을 반영해 하늘과 교통하는 왕권을 강조하려 했다는 분석입니다. 셋째, 종교적, 제의적 시설 가설입니다. 최근에는 첨성대를 단순 관측소가 아니라 별을 통해 농경 달력이나 제사를 주관하는 종교적 시설로 보려는 견해도 제기됩니다. 윤영주의 신라 첨성대의 제의적 기능에 대한 고찰에서 첨성대는 특별히 북쪽을 정면으로 향하고 있으며 내부에 올라가 제례를 행했을 가능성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별을 통해 하늘의 뜻을 읽어내려 했던 고대인의 신앙심이 담겨 있다는 것이지요. 정리하자면 첨성대는 단순한 과학시설이 아니라 하늘을 관찰하고 왕권을 상징하며 종교적 신앙까지 아우르는 복합적 의미를 지닌 신비로운 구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천년을 지나도 첨성대는 여전히 별처럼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